홈팬들의 우렁찬 박수와 함성, 그리고 선수 이름을 연호하는 소리가 운동장을 진동합니다. 노래하고 춤추는 응원 문화는 보는 사람들도 다 같이 즐겁습니다. 서울 라이벌끼리 맞붙은 오늘 잠실 야구장은 궂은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이쪽 일 루석은 물론이고 제 뒤로 보이는 삼 루석까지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만원 관중입니다. 주말은 말할 것도 없고 평일에도 표 구하기 힘든 이공이사 프로야구. 엠지세대의 여성 관중 증가가 프로야구 흥행의 큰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가 많은데 이제 야구장에 와서 뭘 먹으면서 또 응원하면서 이제 소리 지르고 스트레스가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선수들 운동하는 것도 볼 수 있고 또 응원가도 열심히 막 시원스럽게 부를 수 있어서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선수들의 유니폼 등을 파는 구단 매장에도 인파로 북적입니다. 좋아하는 선수의 이름이 있는 유니폼도 입어보며 기념품을 구입합니다.
어, 저희 엘지 팬분들은 선수용 유니폼을 많이 찾는데 이제는 서울의 밤 유니폼 새로 나와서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전국적으로 제일 많은 팬들을 확보한 기아의 선두 질주, 작년 챔피언인 엘지와 서울 라이벌 두산, 그리고 삼성의 선두권 쟁탈 싸움, 류현진 투수의 컴백으로 뜨거워진 한화, 비록 하위권에 있지만 감독 교체 이후 분전 중인 롯데, 이런 요인들이 프로야구 흥행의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친구랑 같이 두산 삼성 경기 보러 왔다가 그날 두산이 홈런을 엄청 많이 쳐서 그때부터 두산 팬이 됐습니다.
올해는 특히 각 구단의 나이 어린 선수들을 향한 엠지세대의 팬덤 현상까지 더해져 야구 열기가 더욱 뜨겁습니다. 홈런 삼십, 도루 삼십을 바라보는 기아의 김도영, 마황이라 불리며 그라운드를 누비는 롯데의 황선빈과 윤동희, 또 신인왕 후보인 열아홉 살 두산의 김택연 투수 등이 팬덤의 선두 주자들로서 야구 흥행을 떠받치고 있습니다.
저는 홍창기 선수를 되게 좋아하는데 되게 야구도 잘하시고 네, 분위기 잘 띄워주셔서 너무 좋습니다.
분위기도 잘 띄워주셔서
정수빈 선수 굉장히 제가 좋아하고요. 어, 초등학생 때부터 제가 두산 응원했는데 그때부터 꾸준히 너무 잘해주고 있고 또 너무 잘생기시기도 했고 너무 좋아합니다.
올해부터 자동 볼 판정 시스템 에이비에스를 세계 최초로 도입했고, 또 시범 운영 중인 사인 송수신기 피치컴, 투구 제한 시간을 적용하는 피치클락 등 케이비오의 여러 노력들도 큰 성과를 얻고 있습니다.
최초로 자동 볼판정 시스템인 에이비에스를 도입해서 운영하고 있고 현재 팬들이 굉장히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각 팀의 전력 상향 평준화를 위해서 여러 제도를 도입하고 운영했었는데 어, 이에 따라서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 도드라지고 그에 따라서 많은 팬덤 문화가 어, 엿보이고 이런 부분들이 흥행의 큰 요소로 어, 저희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시작한 이래 가장 뜨거운 올해 프로야구 열풍은 이천십칠 년에 기록한 팔백사십만 최다 관중 기록을 깨고 곧 천만 관중 시대를 열어갈 전망입니다.
프로 슈퍼리그에 이어서 프로야구가 시즌을 열면서 오백 경기 종목들이 모두 제철을 만났습니다. 서울과 인천, 광주에서.
천만 관중뿐 아니라 어, 티비 시청이나 스트리밍 시청 같은 걸 보면 작년에 추산이 삼억 명 정도 나오거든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이제 야구일 뿐 아니라 문화로서, 놀이문화로서 우리 국민에게 다, 자리를 잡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마흔세 번째 가을 야구를 향해 달려가는 이공이사 프로야구. 다섯 팀만 참가하는 가을 야구의 올 챔피언은 과연 어느 팀이 될지 팬들의 가슴은 설렙니다. 국민리포트 김재건입니다.